망망이 받아라!
아, 근데 뭐야. 원래 이 측량? 이것도 안 키고 다녔다가 지금은 이제 키고 다니는 거라서 내비 아직 설치하고 싶지 않아. 이 내비 없이 다니는 이 기분이 좋아. 아니, 운전을 못하는 게 아니라 나 지도 잘 본다고 여러 번 그랬잖아. 어? 뭘 30분, 아, 어? 왜? 12시 아니에요, 정님? 봐봐, 봐봐. 그러니까 이미 탱고이님 저는 그걸 습득하려고 하는 거지. 아내분께서 그걸 허락하셨을까? 어? 완소님 기다려봐. 안 돼, 저거. 나 저거 가야 돼.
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
아이씨, 너무 빨랐어. 잠깐만. 아, 잠깐만 기다려.
바람이 손끝에 스치면
<laughs> 아니야, 함장 내가 함장이야. <laughs> 함장은 나야. <laughs> 함장은 나라고. 언제든지 완소님은 날 따라가게 할 수 있다고요. 원래 그거 알아? 미아띠는 엄마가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아이가 하고 있는 거야. 어디서든 할 수 있게끔.
말하지 못했던 그 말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
수리만 해주면 되는데 뭘.
우리 헤어지네요.
됐어. 아싸. 끝났어, 끝났어. 감사합니다.
다른 곳에
<laughs> 아니, 여러분 이런 거 꼬박꼬박 잘 모으라며. 다, 명성 주고, 그런 거라며. 그래야지, 어? 나한테 알려준 건 뭐야? 응? 너무하다, 진짜.
망망이 잡아라!